아니 포탄이 날타는 무슨 철조망도 못 뚫고.
아이고.
어? 백약탄 이상한 것도 못 뚫어.
유유 유유
불쌍해, 불쌍해서 어떡해.
그거야 씨.
유유.
불쌍해서 어떡해.
칠 점 삼.
살려줘. 미안해.
아니 무섭지를 더 시키네.
내가 잘못했어.
뒤지고 싶죠?
내가 잘못했어. 우리 쪼꼬미 엠오십 출격하겠습니다.
아,
야, 이 겁쟁이 내가 나오란 말이야. 이 쫄보자 있으라.
나 중형전차만 네 대임. 나 중형전차만 네 대임. 아, 중전차구나.
쪼꼬미 엠오십은 여기서 생존할 수 있을까요?
잠깐.
아이.
반짝. 우리 근데 거점 먹어야.
아, 소리를 치거나.
나 소리 좀 도와줘요, 소리.
글쎄, 그런 거 신경 안 쓴다.
뭐야, 야, 왼쪽 저 뭐야? 저 왼쪽 뭐야, 저거?
왜, 왜, 왜?
잡았어, 잡았어. 쟤 뭐하냐? 왜 안 쏘?
포커스가 있는데.
포커스 알바 아니야.
죽으면 되는 거야.
어, 바이.
어, 뭐야. 박완통 났다. 와, 씨, 살았다.
노아무 스페이스.
박완통 나이스. 너무 좋아.
파이팅. 여기 한 대.
엠오십이 열심히 도와주는 중.
여기.
아우, 느려. 어우, 뻑뻑해.
Reloading, reloading, I'm reloading. 여기 위에 사람! 핑 찍었어요. 나이스.
아, 야, 피가.
너무 멀다. 걔 근데 나, 나 거기까지 나가면 나 무조건 죽어. 근데.
그럼 내가 탱탱 해드릴게요.
수리 끝.
너 나 쐈니? 저 야티, 야티.
아, 공부다.
아씨, 안 보여. 아, 이거 죽었다.
안 돼요, 죽으면 안 돼요.
야티 탄약수는 죽였거든요.
패스 나올게.
아이, 진짜 너무 무섭네.
한 마시면 죽어.
얘 포신 약실 나갔어, 야티.
경찰 한번 찍어줘요.
나 죽겠다.
어디 어디 핑 찍어줘.
경찰은 찍어놨어, 약지.
으아.
방백구 잡았고. 아, 피엘제트네? 백구가 아니라.
일자 더 하고.
아, 거기 오케이. 내가 잡을게.
내 뒤에 적 있어. 내 뒤에 적 있어.
딴데 밀어야
거점에 적 있어요.
우단 야티 잡았고. 신규 왼쪽에 사, 차 소리
영복 개많은데. 여기 세 대, 네 대, 다섯 대. 맘수에 저건데?
원.
되나? 갔다. 후에. 아, 신관 넘, 아, 까비 신관 넘 길었다. <clears throat>
나 탄보급 해야 되는데 이거.
아, 어, 공격기라 그런지 엄청 느리네.
내 뒤에 엔진 소리 나는데? 아씨, 이거 어떡하냐?
나 달리고는 있음. 이십육 킬로미터. 씨. 아, 이거 님 그럼 뺏으면 안 되네. 택시만 안 그냥.
어, 간다, 다 이거.
아, 보급했다.
에,
<clears throat>
내 팀원이 적게 절대 죽게 할 순 없어.
아, 뭐야! 아, 밑에 있는 애가 포수구나. 아씨. 포수 잡았으면 살 수 있었는데. 맞아. 아, 저기 비알이 안 맞으면 힘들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처음, 처음부터 <clears throat>
꼴 보고 싶다.
아니, 근데 우리 이거 왜 지고 있지?
아군이 못해서?
오, 저게 안 죽여?
아군이, 아군이 조금 문제가 있어.
상대 대공포 좀 있어요. 아, 이거 나 죽겠는데 잘못하면?
많음, 좀이 아님.
제가 좀만 잘 쏘면 나 죽어. 아이고, 죽었네.
이리야?
아, 이거 루프 하지 말걸. 대공포 있는지 몰랐.
그 왼쪽에서 우회 돈 다음에 아군 다 잘랐어. <clears throat>
너무 아군들이 탑스만 뽑았어. 지금 세상이 없어.
와, 백오 밀리미터 뭐 어딨냐? 아, 티거.
지금 저격하는 것 같은데요.
처분이래. 십 점, 십 점 오.
내가 그랬잖아. 쟤한테 쟤한테 죽었다고.
아, 완전 우측으로 돌. 아, 아예 맵 밖에 있구나, 쟤 지금. 저 백오 티거가.
죽여.
달려줘, 무서워요. 무서워요.
나도 무서워.
나 지금 경전차라 힘들다고.
아쎄, 정식으로 버티면 된다.
그러니 탱킹 해줘, 탱킹.
네, 워썬더 요즘 워썬더 권태기 오셨나?
아니, 막 하루에 막 이십만씩 연구하면은 늘었어.
아, 씨.
아이고야.
네, 어, 뭐, 꼭 디코 대기방에서 기다리고 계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말씀드리면 오면 돼요. 나 죽었다.
음, 요크타운 킬잘 너무 좋아요.
약실 나갔다.
잘했어.
뭐지? 왜 욕하는 거 같지?
아이고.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죄송합니다, 방송에서 요즘 시참도 하는 말이야? 어, 이기나, 이거?
거점만 아먹혔는데, 거점만.
이거 내가 하드 캐리 하고 있는데.
내일 번호표 팔겠죠? 아마?
야, 이거 나 때문에 이겼다. 야.
에이, 욕먹다 경고까지 하는 건 아니고 그냥 다음부터 조금, 조금만 자제해달라고 얘기했던 거지.
야, 이걸 이기네.
Nice, nice, good.
야, 이걸 이겨. 어, 야, 이겼어, 이거. 이겼어, 이겼어.
아, 잡혀. 이거다. 와, 우리 일, 이, 삼, 일, 이, 삼. 내
와.
하는 거야? 그, 번호표 뽑기? 아, 어디서 맞은 거야?
아, 루시아 게임입니다.
다운이 앞에 그거 있어. 망백구. 조심.
앞에 야티가 있네.
저 앞에, 저 앞에.
큰일 날 뻔.
오케이. 하약진 따각따각 갑니다잉. 아, 근데 진짜 저기 안 죽었네. 나 진짜 많이 맞췄는데.
I'm reloading.
아야.
아니, 스콜피온 화학탄 뚫리겠어.
홀은 뚫려있죠.
그냥 빨리 현대전을 갔으면 좋겠어.
야티 왜 안 죽어, 저거.
안 돼, 여기 안 돼.
아!
살아있네.
나온다.
뭐야.
전투장 포스트 탄약수.
엠피 있어?
어?
쟤 또 있네. 아까 전파에도 있거든요.
아씨, 갑자기 딱 사라졌네.
아.
와, 아군 잡았다.
슈발베가 싸우러 가야겠다.
화학탄으로 무기성 고교충 컷? 장갑 믿고 까불면은 화학탄 맞아야 씨.
아, 아씨, 아, 아, 키보드가 마우스 눌렀어. 이런 쌍.
어, 왜 폭탄 떨구시?
아니, 키보드가 내 마우스를 클릭해버렸어.
아하.
아니, 슈발베가 적, 우리 캐스 다 죽이는데 왜 아무도 안, 도, 안 도와주려고?
네.
걔가 못해서. 마르더? 마르더 떴다.
이거, 이거 기관총이랑 게.
잡아줄게. 전처장, 편의장치, 딱 내 화학탄 맛 좀 보여주지.
무기 먹혔스.
이 먹혔어요? 그럼 죽이면 되겠네, 저걸.
나도 죽이고 싶으.
아, 씨.
여기 뭐 있다. 아, 대공이 있네. 대공 죽여야지.
음, 맛있다.
어딜 가려고, 이 새끼야. 아?
어디 가시는
아, 슈밥에 저 쌍,
슈, 슈발을 죽여야 돼, 저거.
짱화차 놈. 어, 잠깐만, 그렇게 돌아서 안 돼? 뒤질래? 뒤질래?
아, 진짜 슈발베 진짜 저거. 아.
알아서 해. 몸을 대던지 말던지.
왜, 버스는 상어의 방어. 사람 되지 마나, 사람.
나도 킬하고 싶다.
전 이제 이 끝나고 하고 편집하러 갈게요.
나도 킬 좀 할래.
다 끝나고 편집하러 갈게요.
뭐야, 왜 일 킬밖에 못했어요.
사람들이 너무 많이 기다리고 있어서 빠져줘야 할 것 같아.
나 이 킬해. 몰라?
일 킬 사 어시. 어. 많은 킬딸을 당하셨구만.
나은님 또 나중에 사람 없을 때 또 한번 같이 할게요.
뭐라 뭐라고?
잘가.
사람 사람 없을 때 또 한번 다시 오겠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사람 할게요 이제. 아, 끝나고.
어, 무적 안 끝났네? 아, 죽겠는데, 이건.
상대 공군 겁나 많아.
야, 엠파이브 시리즈.
아니 공군이 몇 대요? <clears throat>
아, 탄약수가 죽어가지고, 이거 참.
아, 우리 다은님 잘하잖아. 어? A가 먹어? 이건 좀 변수인데?
어, 제트기 있어. 무서워.
그때는 슈퍼 김밥이 디알이 육 점대였나 그랬는데 벌써 왜 육 점 칠인 거야? 육 점대였나? 육 점 영이었나 육 점 팔이었나 육 점대 아니었고. 나 때는 그랬는데
지금 슈발베 비열이 몇이었더라, 걔?
칠 점 영이, 아, 육 점 칠이었을 거예요. 원래 육 점 칠인가?
어, 씨. Nice, nice.
죽였어.
Good, good.
근데 내 뒤에도 적이 있어.
어디? 아, 그러네.
A, A, B야.
워커볼도 있어, 워커볼도.
아이고, 나 근데 장전이 너무 길어. 미안해.
야, 우리 피디칠육이 가고 있어.
아니,
어, 죽었는데?
걔 죽었어. 어, 죽였어, 걔.
나이스.
어, 워커홀 너가 내가 못 잡아줬어. 이상한 벽에다가 탄식당했어. <clears throat> 아니, 포탄이 날타는 무슨 철조망도 못 뚫고,
아이고.
어? 백약탄 이상한 것도 못 뚫어.
유유, 유유,
요사이 불쌍해서 어떡해.
죽어야, 씨. <clears throat>
유유.
불쌍해서 어떡해.
대공이, 니 아니야, 대공! 뭐 하는 거야?
피테로 맛을 봐라, 이송아.
아니, 상대 내공.
오브타워.
렌트카. <clears throat>
오, 오늘 잘 되는데 갑자기?
나중에, 나중에 사람 또 오면은 다시 올게요.
<laughs>
그냥 사람 없- 없으면 다시 올게요.
네.
수고하세요.
네.